예, 안녕하십니까. C&G TV 올해 첫 방송의 사회를 맡은 서울산업대학교 정연찬입니다. 오늘 첫 방송의 주제는 공작기계산업과 캐드캠 기술의 발전 방향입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이 상당히 하드한 공작기계 산업과 그리고 또 소프트한 이 캐드캠이 만나는 뜻깊은 그런 주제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 4개의 세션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지금 첫 번째 세션으로는 공작기계 산업의 현황과 발전 전략에 대해서 한국공작기계공업협회의 신인호 이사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자, 신 이사님.
예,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공작기공업협회 서울국제공작기계 심토스를 담당하고 있는 신인호 이사입니다. 우리 협회는 매년 짝수년도 4월 달에 심토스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금년도에도 4월 13일부터 18일까지 경기도의 킨텍스에서 있는 심토스 2010을 개최하는데 여러분들은 공작기 모든 것을 한눈으로 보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어집니다. 규모는 약 25개국의 430개 업체에 한 3,300부스가 좀 참가할 거로 보고요. 캐드캠 업체는 14개사가 참가할 것으로 참가합니다. 전시에도 CNC 보존부스 워크샵이라든가 공작기술 세미나 등 다양한 부대 행사가 18개 개최되고 있고요. 또 이 중에서 캐드캠 적용 사례 등을 캐드캠 컨퍼런스에서 직접 들으시고 전시회에서 실현 장면을 보실 수 있는 이런 장을 마련했습니다. 이거는 우리 심토스의 숙원 사업이었고, 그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캐드캠 컨퍼런스를 처음으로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 순서인 이성수 교수님께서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릴 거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공작기 캐드캠 적용에 대해서 전반적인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공작기 산업의 개략적인 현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개드릴 순서는 공작기 산업의 특성, 현황과 전망, 그리고 발전 전략 이렇게 나눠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작기 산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공작기계가 뭔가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쇠를 자르거나 구멍을 뚫거나 구부리거나 파내거나 하여튼 쇠를 갖고 가공하는 기계 전체를 공작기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공작기계 산업 특성은 첫째, 기계를 만드는 기계다, 마더머신이다, 그 다음에 한국말로는 기계 어머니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요. 또 공작기계가 없으면 실제적으로 우리가 지금 주변에서 쓰고 있는 자동차, 핸드폰, 비행기, 자전거, 심지어는 주전자까지도 이런 제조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산업구조의 고도화와 제조업 경쟁력을 실현하기 위한 핵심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둘째는 국가기관 산업입니다. 그래서 국가 방위를 지키는 방위 산업이 필수 산업이 되고 또 작업도가 그 나라 국가 경쟁력을 좌우하는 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 독일 같은 국가들은 상당히 그 경제 대국이면서도 공작기에서 강국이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셋째로 그 모방기술, 기술에 대해서 모방기술의 한계로 인해서 단기간에 경쟁력 확보가 곤란하고 또 엔지니어링을 기반으로 하는 기술 집약도가 높은 고부가치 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현재 공작기계는 캐드캠, IT 기술이 융합되어서 한 진일보한 기술 집약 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넷째로는 기초 소재부터 완성품 생산까지 장기간이 소요될 뿐만 아니라 자본회전이 느립니다. 그리고 경기에 상당히 민감해서 2009년도에 경기 어려울 때 가장 영향을 많이 받은 산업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면 다음은 공작기계 현황과 전망을 들어가기 전에 세계 공작기계가 어느 정도 규모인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공작기계 산업은 2003년 이후에 그 표에서 보시다시피 급성장을 했습니다. 그것은 중국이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고, 그 다음에 인도라든가 멕시코, 신흥공업국의 수요 확대가 되고 있는 것을 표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04년도에는 약 453억 불이었는데 2008년도에 표에는 안 나와 있는데 한 818억 불로 2배 정도 규모가 커졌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2009년도에는 상당히 좀 성장이 좀 마이너스 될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공작기계가 국가별로 어떤 현황을 가지고 있느냐 하는 말씀을 드려야 되겠는데요. 공작기계 산업은 아시아가 약 48.4%를 생산하고 있고요. 유럽이 43%, 전체로 보면 한 92%로 유럽과 아시아가 공작기계 산업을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국가별로는 일본이 한 19.4%, 독일이 19.1%, 그 다음에 중국, 이태리, 대만, 한국이 약 5.4%로 세계 생산 6위 국가입니다. 특히 최근 소비재가 굉장히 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수요 산업이 증가하고 있는 중국이 성장이 크게 성장을 해서 중국이 지금은 공작기 질이 좀 낮지만 향후는 우리나라의 강력한 경쟁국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러면 지금 말씀드린 공작기계 주요 국가들의 어떻게 발전해 왔느냐를 간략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본입니다. 일본은 82년부터 현재까지 25년 동안 세계 1위의 공작기계 국가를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이는 과거 일본이 어려웠을 때 업체가 도산하고, 근데 도산 과정에서 있을 때 M&A라든가 기업간 체질 강화를 위한 업무 제휴 등의 구조조정을 거치면서 나름대로 경쟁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아시겠지만 대표 기업으로는 모리세이키라든가 야마자키 마작, 오쿠마 등 세계 탑10에 들어간 회사들이 대부분 일본에 많이 있습니다. 지난 또 한편으로는 2009년도에는 가장 많이 타격을 받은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10월까지 수주를 보면 전년보다 75%가 줄어드는 게 일본의 현실이고요. 두 번째는 독일입니다. 독일은 일본하고 약간 상황이 틀린데요. 그 자동차 산업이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고 또 금융산업과 같이 동반 성장하면서 공작기계 산업이 그 산업과 연계하는 특성을 가지고 성장을 했습니다. 또한 기업 규모도 보면 100명에서 500명 정도의 중견기업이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전체의 한 66%가 약 250명 정도 이하의 중소기업 규모고, 66% 정도의 저기가 전체 생산량 22% 생산하고 있습니다. 독일도 2009년도에는 9월까지 수주 이렇게 된 걸 보면 약 66%가 줄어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반면에 중국입니다. 중국이 지금 수요산업이 증가하고 있는 자동차 산업이 급성장이라든가 공작기계, 그다음에 방위산업, 이런 수요산업이 성장하고 있어서 2008년도에는 수입과 소비가 세계 1위고 생산이 3위국으로 부상을 했습니다. 특히나 2009년도에 어려운 경영 여건 속에서도 아마 한 자릿수 정도로 마이너스 된 성장을 하지 않을까 보여주기 때문에요. 아마 2009년 통계자 발표가 나오면 순위가 상당한 변화가 있을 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그 공작기계 산업 기술 동향인데요. 최근에 공작기계 기술은 고속, 고정밀화, 다기능 복합화 및 지능화, 다축 복합화의 트렌드를 발전하고 있습니다. 고속, 고정밀화는 제품을 빠르고 정밀하게 가공하기 위해서 이동 속도와 주축 회전수가 고속화되고 있고, 또 한 대의 기계에서 선반과 머신의 기능을 합친 복합 가공기와 여러 개의 축을 동시에 가공할 수 있는, 제어할 수 있는 5축 가공기 다축화가 추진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 공장의 다품종 소량생산을 가능케 하는 유연 생산 시스템을 갖춘 자동화 기술과 가공 중 열변형 및 가공 오차를 보상하는 지능화된 기술로 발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장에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각 기능별로 고속화를 위해서는 거기에 대한 스핀들이라든지 이송계, 공구 교환장치 이런 모듈 부분의 고속화가 좀 이루어져야 되겠고요. 또 한 장비에서 이렇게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캐드의 모델링에 의한 작성된 도면을 CAM에 의해서 NC 코드화해야 되는 부분이 좀 최근에 기술 방향인 것 같습니다. 또 가공과 검정할 수 있는 캐드캠의 역할이 중요해지고 있고요. 최근에는 의료기기 및 IP 부품 가공 등 초정밀 미세 부품 가공을 위한 유정합 주축 개발과 초정밀 이송계 모듈 개발이 활발히 추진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러면 아까 국내 공작계 위상이 어느 정도냐 하는 부분입니다. 세계 우리나라 공작계 위상은 생산 약 43억 불 정도고요. 그래서 세계 생산 6위 국가입니다. 수출은 약 19억 불에서 세계 한 7위 국가. 소비는 한 13.3억 불에서 한 10위 국가고요. 그래서 그러나 중요한 것은 4년 전부터 흑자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03년 이전에는 만성 무역적자 산업이었는데 2003년 이후에는 흑자로 돌아서서 계속 흑자를 좀 내고 있는 수출 주력 산업으로 발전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공작기 산업이 우리나라 경제, 국민 경제에서 어떤 위치에 있느냐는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전체 GDP의 일반 기계가 7.2%를 차지합니다. 그 7.2%의 공작기계가 4조 5천억 원 정도로 해서 6.6%인데요. 이건 총 GDP의 1%도 안 됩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주변에 있는 자동차라든가 항공기라 이런 부분에 대해서 공작기계 없이는 안 되는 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경제적으로 강한 나라에서 보면 공작기계 강대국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러면 그 우리의 규모의 위상인데, 그 위상을 아까 말씀드렸고, 그럼 경쟁력 수준이 어느 정도냐 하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이거는 뭐 우리 유명한 메이커, 우리 뭐 선두기업을 중심으로 좀 비교해본 자료입니다만은, CNC 선반이나 머신 센터 등 이런 주력 기종의 경우에 가격 경쟁력은 일본이나 독일에 비해서 조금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대만이라든가 중국 이런 보다는 다소 여류이고, 근데 중요한 것은 성능인데요. 성능은 내구성이나 적용성은 선진국에 비해서 다소 부족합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정밀도나 편의성 등 선진국과 비슷한 수준까지 성장을 했다 이렇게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반증하는 것은 우리 공작기로 만든 자동차라든가 조선산업 이런 부분들이 세계적으로 어느 정도 위치를 가지고 있는 부분이 증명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수급 현황인데요. 공작기계 생산이 1990년도에 1조 원에서 2008년도에 약 4조 5천으로 한 4.5배가 성장을 했습니다. 또한 사업체 수와 고용 증가율이 낮음에도 생산액이 크게 급증한 것은 지속적인 생산 공정기술이 혁신하고 생산성 향상에 기인했다고 보는데요. 이런 과정에는 생산성과 혁신, 공정기술 혁신에는 캐드캠 기술 발전이 상당히 일조했다고 저희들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2004년도에 그 수출이 9억 불이었는데 2008년도 19억 불로 세계적인 어느 정도 경쟁력을 갖춘 기계를 가지고 있다, 공작기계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지금 2009년도에 이제 경기가 하도 이제 금융위기 때문에 어떻게 될 것이냐는 부분인데요. 아까 뭐 독일이라든가 일본에서 뭐 70%, 65% 줄어들었다는데 국내 시장을 좀 보면은 생산이 보면은 2008년보다 한 30% 정도 줄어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 3조 4천억 수준으로는 2005년도에 생산 규모로 좀 내려갈 것 같고요. 수출은 해외 시장이 나쁜 관계로 해서 한 37% 정도가 감소한 12억 불 정도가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들어와서 2009년 연말부터 조금씩 그 경기가 살아나는 공작기계 수주가 늘어나고 있는 현상을 보기 때문에 아마 금년 말에 가서는 어느 정도 수준까지 올라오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그나마 다행인 것은 다른 국가보다는 좀 감소폭이 적어서 경기가 좋아지면 상당히 좀 생산을 많이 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춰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현황이 그럼 우리나라 공작기계 산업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할 것이냐는 부분인데요. 먼저 발전 가능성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첫째 수요 산업이 자동차라든가 전기전자, 조선 이런 주력 산업들에 대해서 수요 산업이 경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부분에 대한 지금 현재 이상의 유지를 할 수 있다고 보고요. 단지 지금 중국이나 대만 이런 후발국들이 경쟁이 지금 심화되고 있고 추격하는 부분을 보면 더욱더 경쟁이 치열할 것으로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수요 산업이 있고 특히 이제 지금 현재는 우리 공작기 업계도 보면 옛날에 미들-엔드 제품에서 하이엔드 제품 개발에 대해서 부가가치 있는 이런 제품에 대해서 개발을 하고 있고 정부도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그 공작기 산업 발전 전망을 세부적으로 좀 보면은요. 그 미들-엔드 제품은 기술 품질 면에서 선진국 수준에 이뤘다라고 보는데 그러나 하이엔드 제품에도 일부는 우리가 미국, 독일과 경쟁을 하고 있는 그런 수준까지 와 있습니다. 또한 그 우리나라를 중심으로 보면 최근에 보면 중국이라든가 인도 이런 신흥시장에서 이미 공작기 선진국이라고 하는 일본이나 독일 같은 나라와 같이 같은 시장을 지금 공략하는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아마 그런 시장이 더 커지면 우리도 비등한 수준까지는 가지 않을까 해서 보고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이렇게 보면 세계 최첨단 IT 기술이 우리나라 능력이 상당히 우수한 편입니다. 이런 부분이 융합이 된다면 더욱더 경쟁력 있고 또 정부도 그런 상당히 융합이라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당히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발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작기 산업의 현황 전망 중에서 우리가 강점 약점이라는 부분을 좀 간단히 좀 살펴보면은요. 강점은 아까도 말씀드렸던 주력 기종인 mid-end 부품에 대한 경쟁을 갖추고 있다 하는 부분이고요. 특히 전 그 자동차, 금형, 디스플레이, IT 산업 등의 수요 산업에 높은 우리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것을 좀 기반으로 하고 있다는 걸 보시면 되겠고, 그러나 약점으로는 핵심 부품인 NC 장치라는 서보 모터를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 이게 좀 약점으로 되어 있습니다. 또 기회는 시장도 있고 또 신동 동력 산업도 있고 또 정부 지원도 있기 때문에 기회 요인이 많을 거로 보여지고요. 그러나 위험 요인은 지금은 우리 밑에서 따라오고 있는 대만이라든가 중국과 상당한 경쟁 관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공작기업계가 그 가지고 가는 그 발전 전략에 대해서 좀 발전 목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우리 업계는 2008년도에 공작기 산업 글로벌 비전 2020이라는 그 글로벌 선포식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산학연관이 같이 발전 전략을 공유하고 추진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2008년도에 시장 점유율이 5.4%고 생산이 43억 불이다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수출은 19억 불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또 주력 정도 보면 CNC 선반이나 머신센터 프레스 이게 주로 수출 기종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2020년에는 해외 생산을 좀 포함 50억 정도로 늘리고 그래서 좀 생산을 한 180억 불까지는 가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시장 점유율은 15%를 갖고 가야 되겠다 이런 목표를 삼았습니다. 그래서 공작기 세계 4위 국가로는 좀 육성할 계획을 저희 업계뿐만 아니라 저희 그 정부에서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부분인데, 저희가 지금 강점을 가지지 못한 서브프레스라든가 CNC 연삭기, 초정밀 가공기 등에 대해서 단계적인 육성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가 되겠는데요. 공작기 발전 전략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그 산학연관 네트워크 및 맞춤형 교육 활성화나 혁신 시스템 구축이 좀 필요할 거로 보여지고요. 두 번째는 우리 수요 산업과의 연계입니다. 그래서 토탈 솔루션 서비스 업체 육성 등 국내 수요 기반을 강화하고 확대하는 전략이 좀 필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셋째는 현지 생산 및 신흥시장 개척에서 해외 쪽에 대해 네트워크도 확대하고 수출 시장을 확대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넷째로는 그 중소부품 업계, 중소업계에 대해서 우리가 그 육성을 해야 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기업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부품 협력업체까지 육성하는 그런 부분이 필요할 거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작기계 그 발전 전략에서 말씀드렸고요. 우리 공작기계는 아까도 말씀드린 수출 주력 산업이 됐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요. 또 그 다음에 저희 업계는 2020년에 세계 4위 국가로 발전하기를 발전 전략을 가지고 목표를 가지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보고를 마치고 시청자 여러분 하여튼 고맙고요. 기계의 어머니 공작기 산업의 근간이 공작기 산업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